몇 강입니까? 몇 강? 팔 강 좀 됩니까?
십육 강.
자, 제육, 오육, 상신, 팔 강입니다. 저 육십 대 보네.
저기 육십 대
오육, 육십 대 뭐야?
발바닥이
채찍처럼 쫙 당겨치기
발바닥이 겁나네라.
저런 볼이 아 이거 어려워.
순간 속도가 좀 빨라.
이제는 변하지. 조금만 그러니까 조금만 변하면 십 점 나오면 더 지금은 시속 게임해도 끝났나?
편하게 차도
옛날 보스는 보인다고 해가지고 빼고 가고. 뭐, 뭐. 몰라. 데리고 가서 끌 거예요. 안 알아. 지금 먹어요. 데리고 갈 거예요, 우리. <laughs> 우리가 수비가 공만 공만 줄 알고 아무튼 안에 살짝 들어가서 들어가야 돼. 저기서부터 스타트 빼고 그게 됩니까?
잔발을 밟다가 기다리고 그다음에 들어가야지.
그러니까 각 다 합쳐졌으면은
스타트, 스타트는 그래 세게 끊어버리는데.
이 먼 데서 스타트를 끊으니까 그래. 아니 뭐 하는 거야?
나 안고부님인 줄 알았어, 금방.
우리 두 번 오셨으면은 발짝 한 발짝 들어간 다음에 가면 돼. 네 명 있는 대로. 그 수비가 아닌데. 공간 이동이 전혀 없어.
두 팀 동시에 또 탈락하는 거야, 이거.
형님 왜 그러십니까?
스타트가 빨라서 그래.
저거 공수가 넣는 게 아니고 채찍질을 차려면 길게 써가지고 그냥 공간만 잡으면 되는 거야. 들어가야지. 다 돌아간다 이렇게 너무 짧게 들어가는 거야. 수비하러. 어? 저도 있네?
투, 투, 투. 그래, 일단 해, 일단 해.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왜 이렇게 수상하냐, 저거를?
그걸 갖고 해결해야 되나?
어, 저기 점수 나왔는데 뭐 이게 또 뭐, 또 얘기하노, 커피라고 나왔는데.
뭐, 뭐지?
얘기하나 안 하나.
아웃이라고 하는데, 아웃.
저 뭐야?
그런 것도 만약에 저- 아니다 그러면 어쩌려고? 우리가 이겼잖아, 금방.
아, 어차피 터치, 아, 아니, 어차피 터치 아웃이라고 만다.
방금 이겼잖아.
그거 상관없지. 아, 근데 저 상당히 안 좋은 사람인데. 정말 나봐요. 예? 예, 안 거는 손을 놓칠 수는 있어요. 그 실수를 그 나중에 정리해주면 돼요. 그거는 놓칠 수는 있어. 공 못하는 거는 저희하고 아까 할 때도 저희가 했잖아. 한 세 개가 나왔거든요.
아까 십구 대 이십에서
근데 심판은 안 불러. 근데 심판이 과감하게 말을 못해.
네, 오 코트, 칠 코트 걷어주시면 됩니다.
자도 우리한테 양해는 구해.
오 코트, 칠 코트 걷어주세요. 네, 칠 코트는 경기 종료하면 걷어주십시오. 오 코트 먼저 걷어주세요. 오 코트.
경기 흐름을 끊기 미안하니까 좀, 좀 그런 부분이. 아, 근데 정식이 형이 저력이 있긴 있더라. 그거를 뒤집어 내버려. 아무리 토스가 좋고 수비가 좋아도 공격수가 그게 쉽지 않은데 저력이 있긴 있더라.
정, 정식이?
응.
정식이는 일단 족구가 뭔지를 알아.
와, 멘탈 좋네. 멘탈이 좋아, 멘탈. 이길 줄 알아요.
멘탈도 좋고, 어, 그렇지. 이기는 법을 알아. 정식이.
근데 저희는 힘들더라고요. 이걸 이거 시원하더라고요.
그래, 그건 어쩔 수 없어. 정식이는 진짜 잘한다. 잔소리, 잔소리 할 만하다, 실력이.
아, 잘해. 우리 위회장님 잔소리 너무 많이 들었어. 아, 우리 위회장님 그래도, 그래도 확실해. 멘탈 좋대.
우리 더 물려야 되겠는데. 파워가 있어갖고.
형님, 제가 뒤로 빼겠습니다.
어, 좀 빼줘. 팔 강 가면 이기면 우리가 못 사강
그렇지. 아들이 대회 나가고 실력이 반도 안 나오네, 지금.
오늘 동경이
평상시 반도 안 나와.
경기가 좋은데 리시브가 좀 안 좋아요.
예. <laughs>
진짜. 나는 괜찮은데.
근데 족구 네 명이서 하는 거라서 좀 이게 입을 열면서 해야 되는데 지금 입 여는 사람 아무도 없다, 지금 저기도.
예, 열 코트, 열 코트도 철거하면 됩니다. 열 코트.
좀.
예, 통합부 결승 오십육 에이 창원 포맨, 창원 포맨 오십육 에이 팀 일 코트로 출전해
오.
영감들 했습니다.
주십시오.
<laughs> 더 쉽게 극복할 수 있는데 왜 이렇게 어렵게 하나.
음.
와, 한태고래 하네.
원힘 구월 삼이칠 다시 이.
아, 이제 좀 안정해야 되네.
받아가지고 그쪽 하면
아무래도 이제 나이가 들어서 큰 기계도 필요가 있어.
공행
진짜 열심히 하시는데 여기까지다, 여기까지다.
이 코트도 걷어주시면 됩니다. 이 코트도 걷어주세요.
<laughs>
좌수비 오늘 멘탈 터졌네.
공이 바닥에 붙어갖고 튀지 않네.
좌수비가 멘탈이 터졌다. 저 공격수는 B가 없잖아. 몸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지는데.
아까 피가 짜긴 짜던데.
B를 왜 잡고 있노, 저게. 이몸 다 들어간다. 그럼 뭐 수비는 공격수한테 맡겨야지, 그쪽 수비는. 자가 그래, 다 붙어있으면은 절대 빠른 수가 없지 뭐. 근데, 보니까 공격으로 승부를 보는 팀이네. 저 팀은. 승부 보느라 공격으로 승부를 보네. 그래서 공격 맛집이네.
저기 완전히 뭐하는 거야?
얼마나 아파하고.
이거 이기면은 결승 아닙니까?
여기?
예. 네.
팔 강,
이게 사, 이게 사 강, 사 강이잖아요. 팔 강입니까? 사 강인데?
팔, 팔, 팔 강, 팔 강.
아, 팔 강이가.
중요하지 않다. 팔 위는 어떻고 삼 위 어떻노? 팔 강 어차피 다음 올라가면 사 강이잖아. 그러면 손에 진강이야.
입상은 했다 아닙니까?
저기는 조금 힘들겠다.
저기는 좀 안 되겠네.
이거 이기면 입상 아닙니까, 일단?
그러니까 삼 위만 해도 뭐 감사하죠.
이건 감사해야지. 메이저 대회인데.
아, 아직 못 잘랐네.
근데 대회 하나는 없어졌습니다. 옛날에 예, 박은장, 박은영 병장 대회 했는데 스폰,
신춘대. 안 없어지. 신춘대 대신에 그걸 했거든.
그러니까 스폰이 들어와서 신춘을 그걸로 바꾼 겁니까?
아니야, 아니야. 스폰하고 상관없이 원래 신춘대를 했어.
아, 그렇습니까? 그럼 이제 두 개를 두는 거네.
일단은 두 개인데, 어디 이제 스폰이나 받아오면 생기겠지.
어, 음, 아. 신춘은 어디서 스폰을 한 겁니까?
아니, 원래 스폰 없이 했다니까.
그러니까 늘 그냥 부산시 축구협회에서 늘 세계대회를, 메이저 대회를 했잖아요.
했지.
늘. 상관없이. 와, 중앙이 질 정도면은 포맨이 너무 잘했다. 공격수 바뀌었네.
어, 어.
우리 현실은 나왔네.
까다로운데.
뭐 까다로워, 현실은. 뭐 까다로워.
옛날 얘기지, 지금 이제.
까다롭지, 조금.
육십 대 부가 달아봐야, 뭐, 까다로워 봐야, 뭐.
육십 대 와서도 별로 소용이 없는.
성적이 안 나죠.
성령이가 좋긴가 봐. 아니, 이거 뭐, 결정하잖아.
근데 비케이, 이거 비케이하고 증산이 하니까 솔직하게 얘기해서 어느 팀이 이겨도 한 팀이 이겨도 이상하지 않죠. 대진이 안, 대진이 나빴을 뿐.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중간 또 비튼 가지고.
비빈다고 잠을 다 해고 차고 있는데.
우리가 저, 저 우승팀하고 해갖고 되던가.
잘하셨습니다. 최선을 다했다.
말을 못하게 이제 서브가 이제 그다음 좀 머리 아프다.
자, 어, 실점이다. 실점이다. 아, 빛을 주고 공을 주잖아요. 실점이에요. 아, 아이고 실점이다. 그 오생이 공주지 말라고 얘기야. 아까 우리도 그 실점 하나 줘가지고 얼마나 마음이 무겁던지.
그러니까 에어컨 있어야 돼.
이게 사실 그런 점수가 공격 못 막아서 그러면서 한 삼 점을 내줬어요. 분위기 확 다운돼가지고 우리 공성기 선수도 화내고 다 몰랐는데 우리 새삼스럽게 씨.
그러니까 한 명은 무조건 서브에만 같이 딱.
근데 하필 코트 체인지할 타이밍이다 보니까 순간 놓쳐버렸어요.
네 명이, 네 명이 다.
예. 이게 늘 서브권을 생각을 했었어야 되는데, 아, 요즘은 서브,
아, 그러니까 네, 네 명이 절대 생각해야 돼, 서브권을.
서브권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아, 나는 그 아까 내가 다 외우던데.
대단하십니다, 형님.
우리나라
저희는 순간적으로 놓쳤어요. 그 서브권을.
그래, 그럴 수 있어.
그러니까 네 명이 다 놓쳤어. 그러니까 이게 한 명이라도 옳게 기억했으면 얘기를 했을 건데 다 놓쳤어. 그 심지어 호우가 서브를 이어 따고 우리가 먼저 했으니까 당연히 우리 하려는 거고 그거조차도 따버린 거야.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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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될라 그러니까 이게 안
십삼,
이기는 거지.
십사 대 이십.
어, 저거밖에 없는데. 저거하고 비비고 두 개예요.
손한욱 국장님, 손한욱 사무국장님, 육십 대부 시상 진행 부탁드립니다.
이미 진짜 육십 대.
손한욱 사무국장님, 육십 대부 시상 진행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이식스 비케이팀, 제이식스 비케이팀 대표자분 본부석으로 올라와 주십시오. 제이케이, 아, 제이식스 비케이 홈, 제이식스 비케이 홈팀 대표자분 본부석으로 와주십시오.
그러니까 얘 치면은 제이식스는 조금 비비는 이쪽에서 이런 팀이 있고 이쪽에는 또 저런 팀이 있고 그럼 이게 하나도 안 되잖아요. 그치? 뒤에 그러니까 어디가 과연 오리지널 제이식스냐 이런 물어보고
아, 아.
옛날처럼 그게 나아.
요, 요, 요 팀이 제이식스가 맞는 건지 저 팀이 제이식스가 맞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밑에 사장님 계실 겁니다.
옛날처럼 그런 거 얼마나 좋아해. 사고 사고 뭐 뭐 뭐.
저는 나이대로 갔으면 좋겠어요.
아, 박성철 회장님, 박성철 회장님 본부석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일반부 연합장 사십 대부, 오십 대부, 육십 대부 이렇게 나갔고.
좋나 이거.
쓸쓸히 쓸쓸히 나오는구나. 유엔이 잘했나 보네. 그러니까 유엔이 우리 우리랑 하나 어디랑 하나.
스파 차이가 여기하고 여기 저쪽하고 비슷하네.
몰랐다. 몰라요. 안녕하십니까. 아까 올라갔어요. 조금 전에 이겨서 올라갔어요.
예.
아, 나중에 우리랑 하셔야 되네.
예, 그렇지.
파이팅. 파이팅. 아, 오륙 잡으셨구나. 오륙을 잡았어. 오륙을 잡았어. 잘해, 형님.
아니, 운이 좋은 게
잘해. 어.
일 대일 동안 이 대일을 한 열다섯 번 했어.
스타팅 만났네.
아니, 일 대일, 그러니까 점수가 처음에
아, 아,
어.
일 대일. 그러니까 동규하고 재훈이 형이 막 체력이 다 돼가지고.
지쳐버렸어?
아니, 그래야 우리가 좀 덜 게임.
아. 아, 그랬어요?
어.
아, 그 동주 형이랑 거기랑 재훈이 형이랑 다 같은 팀이었는데, 성신이도, 성신이도 나름 까다로운데?
그렇지. 같이 하다가, 재, 재호 형님, 토스가 안 된다.
지쳤구나.
야, 육십 대 분들이 있는데 뭘 육십 대 분 빠졌다고 너가 이겼다고.
지치가지고. 아,
육십 대 분 빠졌으면 너가 더 안 좋은 건데, 씨.
나중에 우리랑 하면 되네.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아니, 재호 형님이 병아리 너무 잘 알잖아.
그치, 그치.
그래갖고, 아, 이거 무조건 차라. 뭐, 벤튼 이나봐야 재호 형님 다 잡는다.
그치. 그 친구는
너도 나름 발장 치는 친구인데.
아, 경훈이는 발전을 못해. 음, 아니, 그래, 나는 처음에 재호 형님이 다쳐서 빠졌는데, 이게 힘들어갖고 빠졌는 거야.
힘들어서 체력이 다 돼서.
와, 근데 일곱 명을 계속 교체해가지고.
음. 오륙 이제 일반부 한 팀, 제이포 한 팀 올라갔네.
어려?
일반부는. 예, 오륙 결승 한 팀 올라갔네. 양장사다.
아, 그래도 잘하네. 그럼 젊은 애들 올라가는 게 최고지 뭐. 지금 저, 저쪽 건너에 하고 있는 애들은
예, 예. 포맨이랑 창원 포맨, 그 다음에 오륙하고 결승입니다.
결승이야?
포맨이 중앙을 잡았어요.
와.
그 다음에 오륙이 제이씨를 잡고, 그 다음에 용신 사사 넘어차기 선수
야, 이제 이거 꺼야 될까, 이거? 영건아, 꺼라, 그래.
그, 그 팀을 잡고.